할렐루야! 오늘은 함께 시편 75편을 통하여 본문에 드러난 핵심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 시편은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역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볼 때 분명히 드러납니다. 그는 이 세상의 질서를 친히 세우신 분으로서 결코 이 세상의 불의를 간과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하나님 스스로의 지혜에 근거하여 시작될 것입니다. 그는 심판을 인간의 기대에 따라 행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선택에 따릅니다. 세상의 도덕적인 질서가 붕괴되었을 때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심판은 불가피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공정하며 결코 부당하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의 시기를 정하는 것도 죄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한 하나님의 자비로운 배려이며 의인을 더욱 연단하시기 위한 은혜로운 섭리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들의 현실적인 고통 속에서도 감사와 소망을 가지고 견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셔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확신과 함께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 드러난 객관적인 구원의 열매를 인식함으로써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낙관적 태도를 견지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교만한 자에 대한 엄중한 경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교만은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사고로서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분을 제쳐놓고 자신을 절대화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불신앙을 저주받은 죄악으로 정죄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거만한 자들의 결과를 보십시오. 술거품이 일어나는 찌꺼기가 가득 찬 것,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내며 독한 술을 의미합니다. 독한 술을 마시면 금방 훅 가겠죠. 즉, 하나님의 보응의 신속성이 얼마나 빠른가 하는 것을 독한 술이 머릿속에 퍼지는 힘과 그 속도, 그리고 취하게 하는 것을 비유해서 말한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목적이 악인들에게 준엄한 형벌을 내리시려고 함에 있음을 하려는 데 있습니다.
또한 10절에 악인의 뿔을 다 베신다고 하셨습니다. 뿔은 견고함, 권세, 영광을 뜻하는데 악인들은 이 뿔을 악용하여 교만에 빠지기 때문에 다 베고 모조리 없애버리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공의를 행하는 의인의 뿔을 높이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만하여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악용한다면 당연히 배임을 당하고 만다는 사실을 명심하며 겸손히 겸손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나요? 우리는 의인의 확실한 구원을 바라보면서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찬송할 수 있는 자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구원 행위가 머지않아 가까이 있음을 내다봅니다. 그로 인해 현실에 대한 위로와 격려를 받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구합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개개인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시며 우리를 그 계획 안으로 끌어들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님과의 교제는 우리로 하여금 자신에 관하여 더 많은 지식과 지혜를 얻게 합니다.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과 일치시키며 그의 사랑과 하나가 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로 들어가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우리를 감싸 세상을 향해 보내시는 좋은 목표를 향해 가장 멋지고 정확하게 일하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조언을 들을 수 있고 계획을 밝히 볼 수 있습니다. 문제들이 제기될 때에 이것들은 다음 문으로 들어가는 열쇠를 제공할 것이며 우리가 안전하게 여러 문들을 통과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세상에 널리 전파하며 그 하나님을 겸손히 찬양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은혜 가운데 겸손하면 할수록 영광 가운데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